어, 안녕하세요. 오늘이 십일월 칠일입니다. 발효 십오 일차 됩니다. 지금 발효실 온도는, 어, 십팔 도 정도 됩니다. 어제 아래께부터 지금 비가 내리고 있어서 온도가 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십팔 도 정도 되고, 어, 습도는 지금 비가 와서 그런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유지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어, 보시다시피 차 무더기 바깥 부분이 이렇게 좀 마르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 하루 이틀 무더기를 만든 지 지나고 나면 이렇게 마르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긁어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틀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위로 이렇게 긁어 올려줘야만, 그러니까 촉촉한 부분이 드러날 때까지 이렇게 손으로 긁어서 위로, 위로 올려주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야, 어, 차가 딱딱해지지 않고 전체적으로, 어, 그런 상태로 잘 발화, 발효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지금 이 온도계를 꽂아 놓는데 육십 점 오 도 정도 가르치고 있죠. 여기가 윗부분인데 온도 가장 높은 부분입니다. 어, 이렇게 돌아가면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어, 긁어서 위로 올려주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오-, 높이가 점점 높아지겠죠. 大姐，洗手了没有？
哎，洗了三次。
三次洗了，真的吗？
对，
洗头发了没有？
洗过了，昨天晚上洗了头发了。
头发都也洗了。 <laughs> 손 씻었냐고 물으니까 세 번이나 씻었다고 하네요.
洗过头发。
老师，师傅，师傅你也洗手了吧？
呃，是了是了，啊。
啊，你也戴帽子了，干净，没事，干净哈。哈哈。啊，小六呀，这个窗户打开吧，这个下雨，是，哦，窗户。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어, 한, 바로 시작한 지 한 십사 일 정도까지 계속 비가 안 오다가 지금 어저께부터, 어, 비가 지금 계속 내리고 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바깥 환경은 이렇게 바로 산으로 이어진, 그러니까 오염원이 전혀 없는 아주 맑은 공간에서 저희 차가 지금 발효되고 있습니다.
哎呀，给他炒这个还啥个？
啊，你看的，
빨리
这个，那不是这种鲜啊，太少。
응. 어, 这个一进来。
这边啊，不行，哦，这个。
嗯。
在这边啊。
对，就这样，嗯。
哦，嗯，
那小丽过来了。
我真没看过。你说我那一个样的哪个的，妈妈哪个说的？
嗯，这里看一下。 어, 안녕하세요. 오늘이 발효 십팔 일차입니다. 진짜 지기죠.
今天十一月十号，十号还是十一号？
어, 서하고 봐서.
十号。
오늘이 십일월 십일인데, 어, 발효 십팔 일차고, 어, 지금은 저 사 차 뒤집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칸 따로, 어, 보시면 전체적으로 어, 발효 환경이 꽤 괜찮습니다.
嗯，拍到了。
잘 발효되고 있고, 이번에도 엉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기계를 이용해서 음, 뒤집기를 하겠습니다. 뒤집기 할 때 좀 튀기 때문에 일단 우리 보자기 같은 걸로 좀 가려두고, 여기 있는 원료를 이렇게 넣으면 기계가 작동하면서 어, 이 뭉친 부분을 풀어줍니다.
哦，漂亮啊，嗯，
그리고 아, 这边看一下，小点看一下，这里我们어?
找不到了，在那，我我发在这里，车的， 在这里，在 这里，
어, 우리 샘플 원료 묻은 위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在那，慢慢黑，太 漂亮了。
아, 한번 看一下。
好的，好的。
우리 샘플 원료를 여기까지 묻어놨는데 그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哦，今天温度高得很。
선이다, 선이다.
在这这里的，这里吧。
아, 这这前面这里的，对，看不到呀，<laughs> 前面这里。
找不到的，找不到，在那边。
음.
<laughs> 在在下面的，哇，翻起翻意思了啊！
어, 小丽啊，看一下， 여기 샘플 올려 묻어둔 게 이제 보이죠?
好潮的。
어, 你拿一个吧。
好的，
啊，这样，哦哦，慢慢拿。
嗯，对了，
嗯， 이렇게, 아, 可以可以，先先这样吧，呃，给他们看就可以了。
好的，
어, 이렇게 샘플 원료는 중심에 묻어서 어, 다른 차향이 또 스미지 않게 이렇게 음, 마 같은 걸 덮어가지고 또 중간중간 이렇게 비닐을 놓아서 분리를 했습니다.
拿出来吧，
아, 아, 不用先不用拿出来，不用拿出来，先开始吧。
不要拿出来的，
啊，先开始就可以了，可以了，可以了。
来。
어, 그래. 어, 안녕하세요. 지금 어제 밤늦게 음, 도착해서 지금 우리 발효실 상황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마른 부분을 이게 그 부분이 먼저 마르고 어, 안으로 점점 이렇게 속 부분은 아직 덜 마르고 이렇죠. 그래서 마른 부분들을 매일같이 긁어서 위로, 위로 이렇게 올려주는 작업을 어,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사 차 뒤집기 이후, 그러니까 십일 일 이후로 매일같이 이렇게 조금씩 위로 흘러 올려주는 작업을 하는데, 저희도 원두 치즈 파이 더 음. 이렇게 매일 조금 조금씩 마른 부분만 먼저 흘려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여기 보시면 검은 부분하고 약간 그 흰 부분이 이렇게 보이죠? 이 검은 부분은 이 속에 있는 증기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수증기가 위로 올라오면서 속 온도가 높잖아요. 그러면 증기가 이렇게 분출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은 촉촉한 물기가 이렇게 있고, 이 부분 아직 증기가 분출되지 않은 지역은 이렇게 확인이 구분이 되죠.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뒤집어 주면서 또, 어, 습도와 온도를 균일하게 되도록 이렇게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처음보다 이제 무더기 높이가 이렇게 많이 높아졌죠. 음, 직사각형 형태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지만, 음, 한 오 일째 매, 매일같이 이렇게 그 부분을 이렇게 긁어서 올려주다 보니까 점, 점차 이제 높이가 높, 높아진 겁니다.
자, 이렇게, 음, 작업을 계속해 왔고, 오늘이 육 일째고, 어, 사 차 뒤집기를 한 지 육 일째입니다. 그리고 내일 칠 일째인데 내일 오 차 마지막 뒤집기를 할 예정입니다. 자, 내일 또, 음, 여러 가지 상황들 촬영해서 상세하게, 예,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오케이. 어.
你这个上在屋下，
아, 안녕하세요. 오늘이 십일월 십칠일, 어, 지금 오 차 뒤집기를 하고 있는데 이번이 마지막 뒤집기입니다.
到头来这边摆，现在我了这边打草这个，
어, 그동안 쭉 발효 상태를 관찰하면서 뒤집기 타이밍을 조절했는데 이번에는 칠 일차 사 차 뒤집기를 한 후 칠 일 만에 지금 오 차 뒤집기를 하고 있습니다.
啊，你看，嗯，很通透，嗯。
지금 뭐 우리 여러 전문가들도 와서 보고 했는데 발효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그 삼 차 뒤집기 때부터 시험을 하고 있는데 시험도 비교적 만족스러운 그런 상태고, 어, 우리 본무디기 이거는 음, 중간 발효를 제가 목표로 지금 그동안 진행해 왔고, 어, 고수차 고급 원료들 샘플로 이렇게 이 킬로그램씩 담아 놓은 열 개 지역 고수차는 경발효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嗯，这个 啥啥子了？下我着了，
그 상황에 맞게끔 지금, 음, 타임을 조절했고, 그 샘플 원료를 묻는 위치도 계속 조정하면서 그 진행해 왔습니다.
还好吗？哦，很严很严了。
그리고, 어, 사 차 뒤집기 이후에는 매일같이 바깥 부분, 마른 부분을 긁어 올려서 위쪽으로 올리는 그런 작업들을 해왔는데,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제 그 발효가 균일하게 될 수 있도록 그 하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啊，这是一干下来就红红红红。
어, 이런저런 방법들이 대체로 그 저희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방법들을 적용해서 하-, 하는 거라서 그 샘플 원료를 묻는 방식이나 또 화산석 발효 이 부분도, 어, 처음 시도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참고해서 또 제 나름대로 그동안의 연구 결과를 토대로 지금 발효를 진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오 차 뒤집기 마지막이니까 또 샘플 원료를 한 이십 그램씩 더, 어, 가져와서, 어, 드러내어서 이제 저녁에 시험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아, 수고하셨어.
哦，太好了，吹的嘛。
거의, 거의.